안녕하십니까, 피싱트렌드 김용원입니다. 오늘은 대천항에서 두 시간 반 정도를 달려서 다운샷 낚시를 나왔는데요. 지금 보이는 곳이 어디냐면 서해 끝섬 격렬비열도입니다. 오늘 여러 조사님들과 함께 나왔는데요. 다운샷 낚시의 모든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스! 이날은 대천항에서 다운샷 낚시를 나갔다 왔습니다. 야, 저도 격렬비열도로 다운샷을 하러 나간 건 처음이었는데, 와, 좀 긴 시간을 나갔는데 긴 시간 나간 만큼 정말로 섬이 너무나 아름답고 멋진 포인트가 있는 섬이었습니다. 이날은 정말로 좀 더울 것 같았는데 날씨도 덥지도 않고 뭐 파도도 많지도 않고 정말 최고의 날이었습니다. 이 다운샷 낚시는 그 남녀노소 좀 간결하게 할 수 있는 낚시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딱히 어려운 채비가 필요 없이 이 낚싯대에 이렇게 다운샷 채비를 달아서 이렇게 생미끼나 이렇게 혐오스러운 미끼가 아닌 이렇게 실리콘으로 만든 가짜 미끼로 낚시를 하기 때문에 여성분들도 좀 쉽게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웜이 물속에 들어가면 물고기처럼 움직여서 광어나 우럭, 노래미 등등을 유혹해서 낚는 낚시입니다.
일단은 애써 잡으세요. 네.
터질 뻔했네.
네.
<laughs>
조절 조절하셨다가는 애써 잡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사이즈 별로 안 되는 것 같아. 사이즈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게
이쪽으로 머리 당기죠.
에헤이.
이쪽으로 이쪽.
감사합니다. 예. 입질 어땠나요? 예, 툭 치는 입질. 예.
어우, 큽니다. 톡 받아 먹었습니다. 와. 자, 광어입니다. 이건 광어예요. 이게 우럭이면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될 거고요. 와, 크다 이거. 야, 바닥이 지금 여바닥인데 살짝살짝 끌어주다가, 와, 광어입니다. 오, 자, 어이, 감사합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와, 어.
천천히 가봐요.
줄이 톡 끊어졌어요. 딱 올리니까. 야, 오늘 뭔가 틀릴 것 같아요, 느낌이. 자, 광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격렬비열도에 와서 첫 광어입니다. 사이즈는 이 올라올 때 힘을 엄청 좋아하는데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낚고 나서 양쪽에서 우당탕탕 나왔습니다. 야, 오늘 날씨도 좋고 아주 기분 좋습니다. 웜은 제가 지금 멸치색 웜을 사용했고요. 단차는 한, 이거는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단차를 줬습니다. 자, 격렬비열도에서 첫 광어입니다. 피! 이날 제가 쓴 채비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다운샷은 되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낚시인데요. 이렇게 매어져 있는 다운샷 채비와 이제 이런 웜들을 가지고 낚시를 합니다. 그날 잘 먹었던 핑크하고 주황 색깔의 웜입니다. 일단은 이 채비를 펼치게 되시면 아래쪽에는 뽕돌을 다시고 위쪽에는 이제 낚싯대에서 나오는 원줄을 달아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바늘이 이렇게 있으면 바늘을 잡으시고요. 웜의 머리를 잡습니다. 그럼 바늘에 웜의 머리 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쪽으로 바로 윗부분으로 끼우시고 바로 턱 쪽으로 바늘을 꿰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밀어 놓으셔가지고 마지막에 이걸 돌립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배 쪽이 웜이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 그럼 이 배 쪽을 이 바늘 길이만큼 예측을 잘 하시고 쭉 자, 이렇게 끼워 놓으시면 웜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웜이 물에 들어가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거든요. 요 웜만 끼셔도 다운샷 낚시는 충분히 하실 수가 있어요.
어우, 힘 좀 쓰는데? 어이, 고기가 힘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서해안 자연산 광어입니다.
자, 지금 뭐 웜은 무슨 색 쓰셨나요?
웜은 은색 웜 썼고요. 네, 전형적인 광어의 입질로 들어와서 챔질했습니다.
그 수심하고 바닥은 어때요, 지금?
지금 이쪽은 수심은 한 이십오에서 한 삼십오 미터권 왔다 갔다 하고요. 바닥은 이제 자갈밭 같은 여바닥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낚시하기는 뭐 크게 밑걸림도 없고 편합니다. 근데 항상 고기는 밑걸림이 좀 심한데 있다는 것. 그래서 일단은 물이 안 가서 선장님이 이쪽 저쪽 지금 포인트를 탐색하고 있는데, 처음에 나와가지고 고기들이 이렇게 우당탕탕 몇 번씩 나오는 거 보니까 오늘 느낌은 아주 좋습니다. 항상 느낌은 좋아요.
와.
자, 지금 포인트를 다시 한번 올렸어요, 선장님이. 근데 낚싯대를 바꾸고 지금 웜은 핑크색으로 바꿨는데 바로 물어줍니다. 단차는 육십 정도입니다. 육십. 야, 컸으면 좋겠다. 째까 창피해. 야, 광어입니다. 와, 씨알, 오, 씨알 육십입니다.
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야, 광어입니다.
그렇죠.
자, 연속으로 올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포인트 다시 한번 흘리면서 바로 또 연달아서 입질이 왔습니다. 제가 지금 낚싯대 두 대를 운영하고 있는데, 한 대는 멸치색, 뭐 한 대는 핑크색 웜을 사용했는데 이번에는 핑크색 웜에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계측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을 다물고, 야야, 와, 힘이 너무 좋아요. 일단은 뭐 입 벌린 것도 인정해 주세요. 자, 육십입니다. 육십. 육자광어입니다. 빵이 아주 그냥, 아, 살이 통통하게 올랐어요. 한번 꼭 와보세요.
방금 전에 입질은 어, 광어가 원래 이 우리의 이 주락 웜을 땅 때리는 느낌이 나야 되는데 그냥 얘네가 바로 와서 그냥 물고 쫙 늘어졌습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탁 채니까 아, 이거는 좀 씨알이 된다고 좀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뭐랄까 막 우리가 막 활성도가 막 너무 좋을 때 그렇게 빵빵빵 치는 게 아닌 약간 물고 늘어지던지 아니면 약간 미세한 그런 입질이 있으니까 조금 집중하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조금 시간이 지나고 뭐 날에 따라 좀 틀리겠지만 아무튼 오늘은 좀 그렇습니다.
잠궈놨다. 드럭 너무 잠궈놨어. 드럭 좀 풀어줘요.
계속 감으세요.
일단 감으세요, 여기.
자, 라인 풀어주세요. 자, 라인 풀어주세요.
오른쪽 뒤로 빨리.
오싸!
머리 이쪽으로. 머리 너무 들면 안 돼요. 수면 밖으로 보시고. 아, 불 버튼 누르고 불 풀어주세요.
다운샷 낚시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점은 저는 일단은 밑걸림을 극복하라입니다. 왜 그러냐면 포인트에 들어가서 지나가는 시간은 정해져 있는데 그 포인트에 들어가자마자 바닥에 걸려버리면 줄이 터져버리기 때문에 고기를 낚을 기회조차 없습니다. 밑걸림을 조금 피하시려면 항상 손의 감각을 좀 집중을 하시고 바닥을 잘 읽으셔야 됩니다. 이 뽕돌을 계속 질질질 이렇게 끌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뽕돌이 그냥 바닥에 끌려가다가 탁 걸려버립니다. 왜냐면은 이 포인트는 항상 바닥이 울퉁불퉁한 곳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뽕돌 끝으로 바닥을 내가 확인하면서 간다는 생각으로 낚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고패질 말고 바닥을 생각한다고 살짝살짝 탁탁탁탁 대주시다가 어 이게 줄이 어느 순간에 닿는데 느슨해진다 그러면 줄을 살짝 감아주시고 다시 바닥 확인해 주시고 어 한참 동안 바닥이 안 닿는다 그러면 줄을 조금 풀으셔서 바닥이 딱 닿으시면 그때부터 다시 또 바닥을 확인해 주시고 또 올라간다 생각하면 줄이 느슨해지거든요. 그럼 또 살짝 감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또 잡혔어요. 에이.
아니, 좀 약하진 않다.
엄청나네요.
청소우럭을 잡았네요. 아, 잡아놓고도 민망하네.
입질 어땠어요? 방어 잡혔어요?
때렸어요. 예, 광어처럼 때렸어요. 지금 들어보고 무게 확인하고 챔질까지 하고 지금 올린 건데, 올리는 도중에도 계속 광어인 줄 알았습니다. 치고 나가길래.
어, 엄청나게 크네요.
아, 예.
자, 옆에도 우럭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우럭이 한 마리 낚인 것 같습니다. 근데 작아요. 네, 다운샷에는 뭐든지 다 낚입니다. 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빨간색 웜으로 바꿨거든요. 오늘은 약간 이 붉은 계열이 다 잘 먹는 것 같아요. 자, 너무 쬐끔하지만 말아라. 아이고, 놀래미네. 아, 볼락이다. 와, 대왕 볼락입니다. 별게 별게 다 나오네요. 우럭, 볼락. 자, 노래미만 나오면 되는데. 와, 근데 이거 서해안 볼락 치고는 어우, 엄청 큽니다. 자, 볼락입니다. 요거는 방생하겠습니다. 대상어가 아주 아니에요. 자, 여기 포인트는 느나 포인트입니다. 어우, 큽니다. 드랙을 조금 조였는데도 드랙을 풀고 나갑니다. 방금 전에 드랙을 좀 풀어놨더니 이게 올라오지가 않았어요. 와, 이게 돌멩이면 정말 창피합니다. <laughs> 네, 광어예요. 지금 웜은 핑크색을 쓰다가 어, 오렌지 펄 색깔을 썼습니다. 야, 사이즈는 대략 한 칠자 팔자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릴링을 하실 때는 낚싯대를 딱 이렇게 거치를 하시고 펌핑하지 마시고 그대로 천천히 드랙을 좀 풀으시고 올리시면 됩니다. 와, 큽니다. 이거 진짜 크다. 와, 와, 좋다. 자, 와, 크다.
와,
와,
어, 어디 갔어? 털렸어.
오, 진짜 봐.
아, 아, 아직 안 털렸다.
아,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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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지금 큽니다. 지금 한 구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구자. 와, 크다. 지금 드랙 조절 잘해야 돼요. 자, 야, 구자예요.
더 드세요, 더 드세요, 더 위로, 더, 더 이쪽으로 당기세요.
와, 와, 와. 아우, 터질 수 있어요. 올려요.
와.
네, 오, 축하드립니다.
자, 더 이상 낚는 것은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진짜.
라인 풀어주시고요.
예, 풀었습니다.
아, 이런 그림 하나 만들어줬네요.
자,
일 미터 얘기하시더니 아, 대광어 나왔어, 대광어.
예. 대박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와우. 야, 이걸로 얼굴 한 대 맞으면은 이빨 다 부러집니다. 아, 가만히 있어. 자, 광어가, 광어 입이 제 주먹만 합니다. 자, 해냈습니다. 올해 대광어입니다. 자, 핏!
조금만 참아주세요.
네, 무겁습니다.
예.
예.
자, 하나, 둘, 셋.
방금 전에 제가 대광어를 낚은 장비는 이렇게 경질 낚싯대 합사는 일 점 오 호, 저희가 기성채비인데 기성채비 줄은 오 호였고요. 웜은 계속 핑크색 쓰다가 이 오렌지색이 왠지 오늘따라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오렌지 웜의 스트레이트 훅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고기를 올릴 때 조금 걱정이 됐는데 이 드랙 조절을 좀 잘해 주셔야 돼요. 저도 맨 처음에는 고기가 낚였을 때 드랙이 너무 풀려가지고 드랙을 좀 조이다가 거의 다 올라왔을 때 올리면서 드랙을 살짝 풀어가지고 밑 위에서 바늘 처리할 때 입이 찢어져서 도망가지 못하게 조금 조절을 했거든요. 조금 큰 광어를 낚았을 때는 그렇게 조금 조절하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이게 올라와가지고 도망가면 너무 화가 나거든요. 그것만 좀 주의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마지막을 장식하는 고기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자, 오전에는 조황이 활발하다가 오후에는 약간 주춤했는데요. 지금 딱 때리는 느낌에 챔질했는데 광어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한 웜은 오렌지 색깔 웜입니다. 자, 뭘까요? 광어 같은데.
어, 마지막에 어, 드랙을 좀 풀면서 힘을 좀 쓰고 있습니다. 와, 이 낚시할 때 드랙 풀리는 이 소리가 그 저희 낚시하시는 분들 가슴을 좀 설레게 하는 것 같습니다. 야, 올라왔습니다. 씨알 좋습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 고기가 올라왔습니다. 이걸로 저는 낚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는 조과가 좋았는데 오후에 약간 부진했는데 또 들어가기 전에 우당탕탕 같이 낚시 오신 분들이 많이 낚으셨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고기고 여밭에서 오렌지 웜으로 낚았습니다. 자, 마지막 광어입니다. 이날 제일 중요했던 거는 옆 사람들 저와 똑같습니다. 웜을 뭐 쓰시나 어디에 많이 나오나 조금 캐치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맨 처음에는 멸치색으로 낚다가 핑크에 나오는 걸 보고 핑크로 바꿨어요. 그리고 핑크에 나오니까 야, 이거 조금 더 진하고 약간 붉은색 계열에 나오겠다고 오렌지 색깔 계열의 웜으로 바꿨더니 큰 씨알의 광어가 나왔습니다. 저도 이날 조금 지쳐가지고 바닥을 질질질질 이렇게 끌고 다닐 때는 고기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금 초반과 마지막에 조금 감각을, 제 손의 감각을 좀 살려가지고 바닥을 통통통통 이렇게 읽고 간다고 생각을 하면 여지없이 입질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그 내가 바닥을 딱 이렇게 읽고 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낚시를 하시면 조금이라도 고기 입질을 받으실 수 있는 빈도가 높아지실 것입니다. 자, 이제 낚시를 하다 보니까 너무 멀리 나와가지고 낚시를 이제 마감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지금 뭐 들어가도 좀 늦게 들어갈 것 같은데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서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전체적으로 고르게 오신 조사님들 손맛 고르게 보고 또 뭐 우럭도 나오고 노래미도 나오고 뭐 광어도 나오고 하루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도 조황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찾아가겠습니다.